오늘은 저 앞에 보이는 산 정상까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산 이름은 형산이고요. 형산 정상에 왕용사라는 절이 있는데 왕용사 절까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5시 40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용사원이라고 적혀 있죠. 왕용사원이 있는 곳으로 기원정사로 되어 있네요. 이름이 바뀌었나? 왕용사는 초입부에 너무 가팔라서 뛰지를 못하고 좀 걷다가 뛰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살이가 너무 많이 달라들어서 정신이 없을 정도입니다.
날파리가 너무 많습니다. 날파리가 귀에도 들어가고 코에도 입으로도 막 들어갑니다. 아, 날파리 정말 대단합니다. 끝까지 주의합니다. 염불 소리 들리시죠? 절이 이제 가까워오는 모양입니다. 에휴, 반갑습니다. 날파리가 너무 많아. 아, 형님, 와, 이거 매일 올라오시네. 와, 날파리 대단. 아, 오다 형님 만났네요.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더 갑시다.
예, 다녀오겠습니다.
네, 내려갑시다.
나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예. 아.
기원정사 목탁 소리 들리죠? 왕용사원에서 기원정사로 이름이 바뀌었네요. 해가 이제 떠올랐습니다. 기원정사, 기원하면은 기원하면 모두 이루어지는 기원정사 무량수전. 무량수전까지 왔습니다. 기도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거기 갓바위, 갓바위가 있죠. 갓을 쓰고 계시는 갓바위. 여기 포항시가, 여기 포항시입니다. 포항시가 포스코도 저기 보이는데 아침에 물안개하고 햇빛이 비춰서 포항시 전체가 보이는데 아침에 안 보이네요. 요 밑에 흘러가는 강이 형산강입니다.
물도 물도 물. 세상에 물 한 잔 돈을 안 가고.
갓바위 한번 보세요. 갓바위 너무 인자하시죠. 저 무거운 돌갓을 쓰고 돌갓을 쓰고 계십니다. 여기 기원정사 정상은 해발 257m랍니다. 257m 정상에 갓바위 갓을 쓰고 계시는 부처님이 계시는 곳까지 왔습니다. 기원정사.
돌아갑니다. 이제 기원정사 갓바위까지 왔다가 여기 느림의 미학 민달팽이 한 마리 가고 있죠. 한 시간에 30cm 갑니다. 민달팽이. 여기 내려오는 길에 청설모가 깐, 예, 솟대 제로로서는 최상인 여기, 솔방울 주워 가겠습니다. 여기 많이 있네요. 청설모가 솔방울을 까먹고 이렇게 많이 주었죠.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때는 날파리가 너무 많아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근데 내려올 때는 날파리가 좀 적네요. 아침에 햇살이 너무 따갑고 날파리가 너무 많아서 힘들었지만 오늘 포항시가 내려다 보이는 형산 기원정사의 해발 257m 고지까지 뛰어갔다 저 다 내려왔습니다. 정말 덥습니다. 그래도 땀 흠뻑 흘리고 아침에 이렇게 운동했습니다. 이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